안녕하세요. 곽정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폭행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경우에 폭행이 성립하는지, 그리고 폭행이 성립했다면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폭행은 형법 260조에 해당하는 범죄이고요. 사람에 대한 직접적인 유형력을 행사했을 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폭행의 법정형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 등에 처하는 법정형이고요. 보통 폭행이라고 하면 어떤 경우에 폭행이 성립하는지 여부를 판단해 줄 때 되게 많은 구체적인 기준들이 들어가요. 대법원 판단 기준에 따르면 그 불법성 자체를 판단할 때 행위의 목적과 의도, 행위 당시의 정황, 행위의 태양과 종류, 그리고 피해자에게 주는 고통의 유무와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폭행의 경우 때리는 건 당연히 폭행에 해당되고요. 사람을 밀치는 것도 폭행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때려야지만 폭행이 성립되는 것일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 폭행이란 건 직접 상대방 신체에 접촉하지 않아도 폭행에 해당할 수 있고요. 대법원에서도 폭행죄 폭행은 반드시 피해자의 신체에 접촉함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 나온 대법원 판례를 확인해 보면 차량으로 상대방을 직접 친 게 아니더라도 조금씩 진전해 나가면서 상대방을 부딪힐 것처럼 한 것도 특수폭행으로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폭행의 경우 기본적으로 벌금에서 끝나는 경우들도 많은데요. 이게 검찰로 넘어가고 법원 단계를 넘어가서 실형으로 만약 나오는 경우에 기본형 정도가 법정형으로는 2년 이하의 징역이지만 2월에서 10월 정도가 기본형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폭행 사건에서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반의사 불벌죄라고 해서 피해자의 합의 의사가 있으면 검찰 측에서는 해당 사건을 공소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공소 제기를 할 수 없다는 의미는 형사 재판을 신청할 수 없다는 의미이고요. 형사 재판을 신청할 수 없기 때문에 형사 재판에서는 이 가해자의 사건을 판단할 수 없게 되고, 그렇다면 가해자는 처벌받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될 건 1심 판결 선고 전에 피해자 합의가 있어야 처벌받지 않는 것이고, 1심 판결 선고 후에 피해자 합의가 있으면 이거는 감경 요소로는 작용하되 이 처벌은 받게 됩니다. 이 부분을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그러면 쌍방폭행인 경우에는 서로 처벌받지 않는 건가요? 라는 이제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쌍방폭행이더라도 서로 다른 피의자, 즉 가해자로서 재판을 받게 되고 형벌에 처하게 됩니다. 다만 쌍방폭행인 경우에 서로 합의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합의가 있으면 폭행죄는 처벌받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 이제 쌍방폭행이 이제 무마된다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쌍방폭행에서 한 명이 이제 정당방위를 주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정당방위는 잘 인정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 쌍방폭행의 경우 공격행위랑 방어행위가 연달아서 행해지고 방어행위가 동시에 공격행위인 양면적 성격을 띠는 것이라서 어느 행위만을 정당행위라고 또는 정당방위라고 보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렇듯 오늘 폭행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파악하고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는 경우 저희 법률사무소 한바다 측에 문의하셔서 법률 상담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